자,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4절 말씀만 읽을게요. 여호수아 24장 14절. 자, 성경 다 찾아볼게요. 여호수아 24장 14절 말씀 다 찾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 한 절이에요. 우리 한 절 다 찾아볼게요. 여호수아 24장 14절. 자, 찾고 있는데 우리 한번 제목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짐. 한 번 더 읽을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짐. 자, 다 찾았나요? 네, 아직 조금 시간 더 줄게요. 24장 14절 찾겠습니다. 주보에 다 안 나와 있어. 잘렸어. 그러니까 찾으셔야 돼. 24장 14절. 자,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여러분 혹시 이솝우화를 아나요? 이솝우화? 이 이솝우화는 2500년 전에 쓰여졌대요. 자, 그러면은 예수님보다 먼저일까 뒤일까? 먼저죠, 먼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 이야기가 쓰여진 거예요. 그 중에서 욕심 많은 개라는 이야기는 아시나요? 욕심 많은 개? 네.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개가 살았대요. 개. 여러분 개 좋아해요? 네. 이 개를 좋아하는데 화면 보니까 무슨 내용인지 알 거야. 이 개가 집으로 가는 길에 욕심이 많았어. 그 욕심이 많으니까 뭘 들고 가요? 고기를 들고 간 거야. <gasps> 투뿔 한우? <laughs> 네. 여러분들이 먹고 싶어요? 네. 이 고기를 먹고 가는데 개울을 봤더니 고기가 또 있네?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어요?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기억이 안 나지, 이야기가. 들어갔어요. 풍덩 빠졌어. 이게 어릴 때 배웠던 <laughs> 내용이라서. 네. 풍덩 빠져서 고기 어디 갔을까? 떨어졌어. 결국 이 욕심쟁이 개는 어떻게 됐을까? 죽진 않고 <laughs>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것도 어떻게 됐어요? 잃어버렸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그 죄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 욕심이야. 목사님이 보니까 죄를 짓는 가장 큰 이유 하면 욕심인 것 같아. 자, 나는 욕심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아유, 욕심이 없는 애들 맞아요? <laughs> 네. 이번에도 보니까 치킨 피자가 나만 하질 않았어. 진짜 잘 먹더라. 네. 선생님, 목사님한테 챙겨주러 오는 사람이 딱 두 사람 있었어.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이 욕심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욕심을 가지고 있을까? 가지고 있지 않을까? 가지고 있어. 내가 뭔가를 가지고 싶다 보면 문제가 있어. 근데 뭔가를 가지고 싶으면 뭐랑 연결이 돼? 죄가 연결이 되는 거야. 자, 생각으로 짓는 것도 죄예요, 아니에요? 죄야. 남의 것을 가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나쁘네, 너네. 근데 있어. 목사님도 가지고 싶은 게 있을까, 없을까? 도둑질 해봤을까, 안 해봤을까? 노코멘트 할게요. 네. 이 사람은 욕심에 있어서 실제로 그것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 또 생각으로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건 누구의 생각일까? 우리의 생각이지. 근데 살아가면서 욕심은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까? 아니면 맨날 욕심을 어떻게 피해야 될까? 욕심 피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니까 이때까지 건너오면서 어때? 욕심이 많았던 것 같아? 없었던 것 같아? 욕심이 많았으니까 누구밖에 못 들어갔어요? 누구와 누구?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갈 수 있었잖아. 이 사람들은 욕심이 많아서 하나님이 보호하고 인도했는데도 계속 죄를 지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아서 뭘 지어요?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만이 이곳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오늘 이 본문을 배울 텐데 우리는 욕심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욕심 부리는 거 원하실까, 원하시지 않을까? 아니에요. 반대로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참고 인내하며 누구의 말씀을 잘 듣기 원하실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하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배워서 우리가 이번 한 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고 말씀 시작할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네. 자, 우리 지난주에 어디가 무너졌어요? 여리고성. 며칠 만에? 30일 누구야? 30일 진짜. 네. 자, 6일 하고 마지막 주 7일째 뭐 했어요? 돌아왔더니 어떻게 했어요? 성이 무너졌어요. 자, 이때 방식은 무기? 사람들 백성 숫자? 그럼 뭐야? 음악?
<laughs> 어? 지난주 뭘 배웠어요, 여러분? 자, 이들이 이 전쟁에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뭐 했기 때문에? 어휴, 내가 선물 주려고 했는데 저기서 대답이 겹쳤어. 예. 순종했기 때문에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어요. 자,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할 수 있었을까? 이것도 중요해요. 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 사람이라서? 이들이 교육을 잘 받았어요. 그 백성들이 여호수아 갈렙밖에 못 들어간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모세가 뭐 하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어디도 건넜어요? 하울이 나오세요. 아우, 너무 대답을 안 해서 오늘 대답한 사람 선물 줘야겠다. 목사님 많이 챙겨왔는데. 아유, 네. 이 요단강을 잘 건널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어디도 무너졌어요? 여리고성도 무너질 수 있었어요. 자, 이거는 세상의 방식이었어요? 자, 어떻게 요단강을 보트 타고 갔나? 요트를 탔나? 아니야. 어떻게 됐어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요단강을 갈라주셨어요. 여리고성은 대포를 쐈나? 아니면 사다리를 탔나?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나팔을 불고 그들이 기도할 때 이 성이 무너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나요? 안 살아계시나요? 살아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나요? 안 지키시나요? 지키세요. 반드시 지키세요. 지난주에 이게 핵심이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했을 때 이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오늘 어디로 가요? 이제 들어갑니다. 나팔을 불면서 들어가는데 이 파란 게 뭐죠? 우리 이미 배웠어. 뭐였어요? 요단강을 건널 때 뭘 앞세웠어요? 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갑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예표하는 상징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갑니다. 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서 이제 뭐 하죠? 이제 모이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때 누가 모였냐? 누가 모였을까? 자, 이때 몇 지파였을까요? 아, 이게 너무 너무 잘하네. 12지파가 모입니다. 이 12지파가 상징하는 건 뭐예요? 누구의 아들들? 누구? 하나님의 아들들? 모세?
찬진이가 처음 말했어요? 나오세요. 찬진이가 말했어요. 야곱의 아들들이었어요. 야곱의 아들. 네, 다음번에 또 맞춰요. 흥분하지 마시고. <laughs> 네. 누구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이 몇 명이야? 12명. 이 12명의 지파가 있었어요. 이 지파의 숫자는 같았을까 달랐을까? 같았어요? <laughs> 달랐어요. 이 12지파마다 하는 일이 같았을까 달랐을까? 달랐어요. 이 12지파 중에 여러 지파들이 전쟁에 가담한 게 똑같았을까 달랐을까? 다 달랐어요. 그래서 이 12지파에게 하나님이 이제 땅을 분배하실 텐데 하나님이 땅을 분배하는 것도 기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유다 지파는 어디 가라? 베냐민 지파는 어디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근데 아니야. 신기하게 다른 방법을 씁니다. 어떤 방법을 쓰죠? 제비뽑기를 씁니다. 자, 제비뽑기는 공평한 거예요? 공평하지 않은 거예요? 왜 공평하지 않아? 이거 뽑는 거잖아. 뽑으니까 공평하지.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제비뽑기를 하지만 이미 하나님은 계획하셨을까 안 하셨을까? 이미 이후에 있을 일까지 계획하시면서 제비뽑기 하셨어요. 제비뽑기는 공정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계획하시고 이 사람들이 제비 뽑아서 그 땅을 분배받게 하십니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 땅을 분배받은 거에 순종했을까 안 했을까? 왜? 좁은 땅을 받은 데는 억울하지 않을까? 안 했어요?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laughs> 이 말씀에 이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을까? 순종 잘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땅 분배까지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겨 나갑니다. 그래서 이따가 읽게 되겠지만 여호수아 24장 14절에 그렇게 다짐을 하는 구절이 나와요. 아직 보기 전이니까. 이 땅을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뭘 보여주셨어요? 지금까지? 기적을 보여줬어요. 뭐가 갈라지는? 보니까 요단강이 갈라지고 또 뭐가 무너졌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래서 이 백성들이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돼요? 땅 분배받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땅에 잘 정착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후에는 이제 배우겠지만 나중에 어떻게 될까? 이 마음들이 어떻게 될까? 점차 이스라엘 백성들은 연약해요. 누구처럼?
우리처럼. 우리도 하나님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변할 때가 있어 없어요? 막 흔들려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찾지 못해. 우리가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할게요. 이 여호수아의 말씀에 이 백성들이 순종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 백성들은 24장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나요? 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나요? 네. 하나님만이 우리 참 하나님이시란 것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모였어요, 안 모였어요? 많이 모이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까지 누구의 계획이 있다는 걸 알게 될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큰 돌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어디에 심어요? 무슨 나무 근처에? 상수리 나무 옆에 아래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돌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한 것을 다짐하는 돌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이 돌을 볼 때마다 어떻게 했을까? 감사했죠. 왜요? 여기까지 오신 게 하신 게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힘들었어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2명밖에 못 들어왔다니까. 그들 다 후손들이야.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섭리를 이들은 직접 보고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념비를 볼 때마다 어땠을까? 울컥했어요? 네. 더 감사하고 하나님만을 높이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네, 목사님은 이번 한 주가 너무 길었어요. 왜 길었을까? 성경학교 때문에? 성경학교 때문에 너무 길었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이 찔렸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는가? 이번 주제가 뭐였죠? 성경학교 주제가? 예배예요. 예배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해요, 안 해요? 하는데 우리는 말로만 가까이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이 너무 들어서 목사님이 되게 마음이 어려웠어요. 우리는 진짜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있나요? 혹시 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도, 나오는 이때에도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고는 있지 않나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방법은 뭘까요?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중에는 실패하지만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께 높이며 이렇게 살았을 때 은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수아 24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는 뭐 해야 된대요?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대요. 많이 배웠죠? 경외가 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누구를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목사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할까 안 두려워할까? 두려워요. 왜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대요. 나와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려워요. 왜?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일까 아닐까? 아니에요. 왜요? 시간만 나면 죄짓고, 남들 시선 피해서 죄짓고. 근데 그걸 하나님이 아세요, 모르세요? 안다니까. 그러니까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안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해야 돼요. 죄에서 조심해야 돼요. 죄에서 멀리해야 돼요. 순식간에 우리는 죄를 짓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여호와를 경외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죄에서 벗어나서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내 죄를 최대한 멀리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 멀리 해야 된다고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른손 들고 구호 외치고 마칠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예배 자리에서도 예배의 자리로 향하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 마음에 다른 것들로 채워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연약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채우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을 멀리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힘들고 어려운 일들 있습니다. 세상과 부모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붙드시고 공과 시간까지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